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자, 한미반도체도 <clears throat> 지금 전고점 수준 12만 7천원. 자, 여기 12만 7천원 지금 38% 정도 남았고, 그리고 앞전 고점은 바로 이제 한 11만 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한 18% 정도 위치인데, 중요한 거는 얘가 지금 21선을 탔습니다. 21선 가격이 여기 보시면은 21선이 지금 89,965원, 그러니까 약 9만 원 정도거든요. 9만 원. 21선이 지금 9만 원이다. 예, 9만 원입니다. 그래서 9만 원을 돌파하고 지금 안착을 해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얘가 9만 원 위에서 계속 논다면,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얘는 89,900원에서 9만 원. 얘가 이제 아마 그렇게 놓을 거예요. 9만 원 인근에서 떨어지면 9만 원 인근까지 떨어지고, 9만 원에서 지금 92,000원 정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계속 간을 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얘는 만약에 얘가 상승의 추세가 이어지고 거래대금이 지속적으로 오늘처럼 이렇게 터져준다. 그렇다면 얘는 5일선을 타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이제 단봉이 나오든 장대 양봉이 나오든 지속적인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 거래대금이 결정을 한다. 그래서 얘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거래가 터지는 봉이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가 10% 이상 가려면 얘는 이제 4천억 이상이 터져줘야 돼요. 4천억이 기준 거래대금이고요. 또 4천억이 터지려면 분봉상에서는 45억에서 최소 55억 이상은 터져줘야 된다. 예, 요거 터질 때 그때만 이제 보시면 되시겠고.